경찰특공대 시험에 떨어졌다. 나는 총 3번의 시험에 응시했다. 그중 2번은 최종 불합격을 했다. 올해는 합격했어야 되는데 면접에서 지원 동기와 자기소개를 물어보지 않았다. 마지막 할 말 할 기회도 주지 않았다. 존나 하고 싶었는데. 아니, 사형수들도 마지막 할 말 할 기회는 주지 않나? 뭐 상대적인 거니까 경쟁률이 2대1이었고 내가 남보다 못했을 수도 있다. 그래도 다음부터 마지막 할 말은 하게 해줘라. 그렇게 바쁘진 않잖아요. 존나 열심히 살았네. 좋아하는 농구도 참아가며 친구도 안 만나고 철저히 나를 몰아붙였다. 아버지 미안해요. 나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가족도 같이 떨어지는 시험이다. 나는 왠지 클래식하게 이렇게 오려 붙이는 게 좋더라. 형법은 내가 좋아했고 시험에서도 100점을 받았다. 경찰학은 6개 틀렸다. 씨발 경찰학. 이 시험이 돈이 존나 많이 들어간다. 종목이 많기 때문이다. 신발 다 합치면 100만원 넘어간다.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된다. 안 그러면 뒤진다. 진통제도 달고 살았다. 시험에 떨어져도 빨래는 해야지. 냄새나는 남자가 되고 싶진 않아. 저기 가는 저 사람들도 직업이 다 있겠지? 대학에 다닐 땐 난 뭐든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녹록지 않다. 올해는 에어컨 있는 집에서 살고 싶었는데 덥다.
끝으로 내가 운동했던 영상들을 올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한다. 눈이 와도 뛰고 모래에서도 뛰고 밤에도 뛰었다.
차동이라 3일 30.
옆에서
개빨라네.
갑자기.